이제 남자 치어리더로서의 또 매력도 남다를 것 같아요.
치어리더 하면은 또 여자들이 막 하는 스포츠라고 생각을 했는데 남자들도 열심히 할 수 있고 근육이 좀 많이 붙었습니다.
오, 여기 한번 보고 또 자랑해 주세요. <laughs> 저는 지금 잠실 학교체육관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제십칠 회 전국학교 스포츠클럽 축전이 펼쳐지는 날입니다. 오늘 경기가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너무 기대되고 설레는 것 같아요. 빨리 가보실까요? 빨리 가죠. 가시다, 가시다, 가시다.
해야 될 미션이 있어요.
헉, 어떤 미션이죠? <laughs>
사무처장님을 꼭 만나서 인터뷰를 하셔야 돼요.
꼭 성공해서 인터뷰 떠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갑시다. 이렇게 대기 중에 있어요. 곧 등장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시작됐어요.
남원초등학교, 표선중학교, 고등학교.
손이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라도 박수를 치겠습니다.
다음은 충청남도 교육청이 오겠습니다.
제가 막 떨려.
유곡초등학교.
너무 예뻐요.
자, 우리 선수, 학생 선수 여러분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저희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세 분을 다 보면은 메이크업을 딱 맞추셨어요. 너무 이쁜데 혹시 유니폼이랑 메이크업 중에 제일 우리 포인트는 이거다 하는 게 있을까요?
어, 포인트는 저희가 수제작으로 만든 이 리본.
와, 너무 이뻐요. 어떤 각오를 또 다잡고 오셨을까요?
팀워크가 잘 될 수 있도록 저희 많이 노력했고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내가 이 치어리딩을 하면서 좀 변화됐다 했던 게 있을까요?
원래는 좀 살짝 포기를 빨리 하려는 성격이었는데 연습을 하면서 아, 하면 된다, 하면 된다 라는 걸 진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응.
그러면 단장으로서 우리 팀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해.
그럼 우리 팀원들도 우리 단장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 한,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모습이 진짜 항상 고맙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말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네요. 아. <laughs>
아, 훈훈합니다. 제가 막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 같은데 저희가 마지막으로 퀴즈를 하나 준비했어요. 퀴즈를 또 맞추시면 저희가 특별한 선물이 있는데 혹시 참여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응, 이응.
우유.
그럼 저희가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네.
치어리딩에서 이게 빠져...
응원! 와!
응원도 있는데 다른 것도 있어요. 치어리딩에서 이게 없으면 우리가 막 박자를 맞추고 이럴 수가 없잖아요. 음악! 음악! 맞아요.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과연 우리의 선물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십칠 회 전국학교 스포츠클럽에 참가하게 됐어요. 처음 참가하시는 건가요? 네. 많이 긴장될 것 같은데 어때요?
많이 떨려요.
이번에 또 이렇게 참가하게 됐는데 참가하면서 스스로 성장하고 느끼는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연습을 하면 할수록 실력도 느는 것 같고 기술도 느는 것 같아서 많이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럼 제가 한번 부탁드리고 싶어요. 우리 팀 오늘 하는 경기의 안무 중에서 제가 좀 따라할 수 있는 안무가 쉬운 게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제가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학, 이렇게 선수분들의 응원이 너무 또 활기찬데 좋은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어떤가요? 가장 기억에 남는 또 순간이 있을까요?
그 저희가 팀 치어 종목상 어쩔 수 없이 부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 더 할 수 있다고 열심히 와서 더 열심히 하려는 모습이 항상 인상 깊고 너무 고마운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저도 막 뭉클해지는 것 같은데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또 경기를 앞두고 있잖아요. 우리 선수분들을 위해서 응원의 메시지 혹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지금 준비한 만큼만 우리 항상 열심히 즐기자가 저희 팀 목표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만큼만 열심히 즐겁게 보여주면 오늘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화이팅!
어, 제가 치어리딩 경기는 이렇게 직관을 처음 해봐가지고 일 층은 또 처음인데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오! 이렇게 웜업 존이 따로 있습니다. 아, 지금 사무처장님께서 인터뷰에 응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제십칠 회 전국학교 스포츠클럽 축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혹시 설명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 전국에 이제 예선전을 통해서 일 위 한 팀들만 모여서 오늘 여기서 전국대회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많은 선수분들이 또 오셨잖아요. 전국에서 또 오시기도 했는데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고 싶어요.
치어리딩의 정신이 서로 응원을 해주고 협동해주고 이런 정신이기 때문에 아, 입상을 못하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네, 서로 응원하면서 화이팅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또 밖에서까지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이 열정적인 모습이 보이시나요? 저도 덩달아서 으쌰으쌰해지네요. 인터뷰 혹시 가능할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두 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둘 다 중학교 삼 학년이에요.
치어리딩 한 지 얼마나 됐어요?
삼 년 정도 됐습니다.
되게 오래 했는데 어떻게 치어리딩 이렇게 해야겠다 마음을 먹게 됐나요?
처음에는 호기심이었는데 같이 배우다 보니 신기한 기술도 많고 이렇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서 더 빠져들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일 학년 때 언니들 공연을 보게 되었는데 그게 너무 예쁘게 다가와가지고 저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퀴즈를 하나 준비했어요. 혹시 저희가 초성 퀴즈 하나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참여 가능하실까요?
네.
이응, 니은, 피읍.
리을?
니은. 이응, 니은, 피읍. 힌트를 드릴까요? 지금 입고 계신 아!
유니폼!
특별한 캔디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경기 끝난 지 이제 막 얼마 안 됐는데 어땠나요, 오늘 경기?
작년보다는 좀 열심히 훈련에 임한 것 같은데 저도 막상 실전에서 실수를 하고 그러니까 힘들었는데 힘내자고 하는 형들 때문에 좀 힘이 더 났던 것 같습니다.
함께 하면서 이번에 호흡이 좀 잘 맞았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을까요?
저희는 좀 옛날부터 같이 했던 팀이어가지고 다른 팀보다 훨씬 더 팀 조합이 잘 맞는 팀이라 호흡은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이걸 안 물어볼 수가 없어요. 치어리딩의 매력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솔직한 매력이라고 하면 살이 잘 빠지더라고요. 이제 올라가는 플라이어 입장으로서 코어 힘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그런, 그런 부분이라서.
너무 좋은 매력인데요? 이제 남자 치어리더로서의 또 매력도 남다를 것 같아요.
치어리더 하면은 또 여자들 막 하는 스포츠라고 생각을 했는데 남자들도 열심히 할 수 있고 근육이 좀 많이 붙었습니다.
오, 여기 한번 보고 또 자랑해 주세요. <laughs> 제십칠 회 전국학교 스포츠클럽 축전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직접 이렇게 또 현장에 와서 경기를 보고 또 느껴보니까 함께 설레고 또 긴장하고 한편으로 또 뿌듯한 마음으로 지켜봤던 것 같습니다. 저희 다음 경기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또 봬요. 안녕.
칠 회 전국학교 스포츠클럽 축전 치어리딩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농구 경기가 이뤄지는 상주 실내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예뻐요!
치킨 한번 찍어도 돼요?
저예요, 저예요.
자기가 들고 찍고 싶대요. 안녕.